이 캐릭터를 금지해요. 칠 전설 칠 히든. 이 전설 일곱 개랑 히든 일곱 개를 각각 랜덤하게 뽑아가지고 예, 밴을 하는, 금지시키는 그런 룰이고요. 뭐 보상에서 나오는 것도 사용 안 되고 재료로 사용하는 것도 안 됩니다. 예, 재료 사용하는 것도 안 되는데, 샹크스 전설, 방, 어, 예. 검수 전설, 쿠마 전설, 상디 전설. 야, 뭐야, 슈가 시키였죠 방금. 아, 넘, 넘어갔는데 슈가 그냥 빼고 다시 합시다. 예, 이거, 이거 녹화 때문에. 어, 시키 전설, 어, 라분 전설, 바르톨 전설. 방금 봤지? 이 로지텍 쓰지 마세요 선생님들. 로지텍 마우스 쓰지 마! 몬스터는 다 컷났다고? 류마, 로큐규, 이완, 미오쿠, 사보, 베르고, 키쿠, 라분, 바톨, 베르고, 로큐규. 와, 야 잠깐만, 바톨 뜨면 절대 안 되네. 아, 근데 그니까 스턴이 애매한데? 이러면 뭘 가냐? 이거는 괜히 이상하게 특성공학 같은 거 쳐박았다가는 골로 가는 수가 있어. 야, 패왕 박으면 너무 리스크 크지 않냐? 지금 상황이면? 뱅이 너무 저려가지고. 어? 그것이 남자라고? 야, 이 시부랄 남자의 대결 간다. 상남자는 패왕이지! 그나마 지금 패왕에서 제일 괜찮은 게 진짜 아오초밖에 안 보이는데 이 정도면. 와, 시류 개맛있겠다. 와, 잠깐만, 나 샹크스 히그마 아니냐? 라고 할 뻔. 일단 뭐가 됐든 보아 한코크를 먼저 출발하죠. 핸전 살아있지? 나 지금 잘못 찍는 거 아니지? 오케이. 첫 전설 보아 한코크. 만약 시노부로 가게 되면 스턴 드래곤으로 써야 되는데요? 아오초가 제일 좋을 것 같은데 갈 수만 있다면? 아오 피셔 있다고? 아오 피셔 시노부 너무 맛없는데? 야, 아니면 지금 마르코 템 떠도 나쁘지 않은데 지금 상황이면? 아무도 안 떴네요. 예. 아, 잠깐만. 어허허허. 패를 이렇게 주다니. 상디 무조건 핸전 가야 되는 거 말고 답 없잖아, 그죠? 아, 그럼 나쁘지 않은데? 지금 패가 아오초잖아. 아오초, 아오초 패 하나도 들고 있는 거, 여기 이거, 이거. 아오초, 코비, 핸전, 핸전, 시노부. <laughs> 어. 아오초 패인데, 이거 지금?
아, 고도랑 해봐야죠 뭐. 아, 왜 또 내, 내 고도 왜 또 걱정되냐 벌써. 아, 제발 좀 잘 좀 먹자. 간다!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나이스 쿠잔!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하나만 더 떠! 이기암! 아유 씨! 아, 일단 나쁘지 않아. 아오초야 이거. 느낌 아오초야 이거. 근데 여기서 갑자기 개뜬금없이 막 바르톨 세 개 이런 거 나오면 나 나감. 야, 저, 아, 씨발, 야 이거. 아니, 지금 이거 저 패 보니까 아카이든의 아오초에 hen전, hen전, 시노부, 코비, 루치로 가면 되긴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도변 같은 거 하나 섞어주면은 패가 깔끔합니다. 아, 아오초면 사끝 나쁘지 않아. 문제는 이제 라인딜이 없으니까 그 컨으로 다 무마시켜야 돼. 야, 상전 죽어있는 거 되게 크다. 디아블이 끝딜을 갈든 단위를 가든 둘 중 하나 선택할 수 있어서 괜찮은 거였는데 지금 이거 상전 하나 막혀있다고 아주 그냥 토큰이 만약에 안 나온 상태에서 한 두세 고도 끝나면은 멈춥시다. 가이군노
大将の座についてみせます。
간다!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이제 그만 토큰 토큰! 인생의 고도! 아, 제발 토큰 토큰! 안돼! 인생의 고도 토큰! 에헤이! 참말로 이 씨부랄 진짜. 아하! 연병을 하네. 아, 이 초파 돌려야 돼요. 절대 모수 초파. 야, 큰일 났네 이거.
何を躊躇しているんです。
인생의 고도! 이제 그만! 오, 이거거든. 가자잉. 어? 혹시 가라고? 시제 원딜이냐 아오초 원딜이냐 이거 둘 중 하나만 빨리 결정하면 되거든요. 시노부 전설을 짜. 보물을 찾아. 없네. 초파만 돌리고 그냥 그냥 아, 아오초 할까? 특별한 보니까 또 아오초가 나은 것 같기도 한데. 아, 모르겠다. 초파 가자. 슛! 어! 아니, 이러면은 차라리 반도를 돌리는 게 나을지도. 반도 나가! 제발! 제발! 오! <laughs> 내가 혹시 몰라서 사보를 안 찍고 있었거든. 누남이 아우초면은 뭐 보스랑 뭐 이런 거 다 끝나니까 일단 됐지. 야, 씨발 이게 어딜 봐서 아오키죠? 전 해군 대장 푸른꽃.
そこどいてくれるか。そいつは俺の友達なんだよ。 아오키지 초월 마뎀 딜러고요. 예, 아오키지 초월 마뎀 딜러고 이감 칠십 퍼센트 했다가 폭발형 데미지 증폭 효과 십 퍼센트 달려있습니다. 예, 그리고 더미스턴 캐릭이고 이제 아이스 에이지 이 마나 스킬 딜러인데 이 마나 스킬에 어, 폭발형 데미지 증폭 효율 달려있고, 그리고 이제 뭐 각각 이제 뭐 마나 회복이나 이런 거, 어, 그리고 이감도 십 퍼센트 더 늘어납니다. 이러면 이제 보잡은 끝났죠. 일단 뭐 중간 상황 보자면은 파랑은 하시기 초월이고요. 보라는 코비 초월입니다. 노랑은 제트 불멸, 예, 제트 불멸. 제트도다. 오, 그러네. 제블보다 루나메가 더 빨랐네. 아우초라서. <laughs> 다시. 어, 역시 루나메인가? 제발 보상님. 아니! 이런 슈발! 어, 공속 버프도 없고, 아우씨. 저거는 포기합시다. 저 걔는 저 누구야? 라인딜이 없으니까 지금 저 깎인 애들 피 보이죠? 아주 그냥 피통 깔, 깔리는 게. <laughs> 어, 새는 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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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어디 아오키지? 뭐 하는 거야 지금? 새는 건 안 된다니까 말귀를 못 알아먹네. 어? 오케이, 도황 나왔다. 그냥, 그냥 삭제로. 아씨, 투삭 바쁘네. 어우 씨. 아니, 나 손이 너무 바쁘네. 쉽지 않네, 투삭.
대충 맨날 한 명씩 꼭 죽네. 노룰로 워케 죽음 사람 좀 가려서 받아. 보는 재미가 없다는 내용의 댓글.
어어어어어어어어.